예, 안녕하십니까. 힐링도사입니다. 자, 여기는 제가 일하는 직장 어딘지 아시겠습니까? 주차장입니다. 예. 주차장에서 지금 책임자가 없어서 잠깐 제가 책임자가 없어서 제가 그 틈을 내서 그 시간대를 잠깐 이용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일하는 주차장이고요. 여기는 계산기 기계, 그 다음에 요거는 입구입니다. 요거 보이시죠? 옆에 입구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손님들 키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번호고, 예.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은, 요 보이시죠? 뒤에 보시면 요 키 걸어 놓는 데입니다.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지금 많이 그 손님들이 많이 줄었어요. 이 코로나 때문에 저뿐만이 아니고 이런 우리 한국 국민들이 많이 힘듭니다. 전 세계적으로 많이 힘들죠. 빨리 극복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전 같으면 그 키가 꽉 찼습니다. 꽉 찼는데 지금 한번 보세요. 아무것도 없죠. 그렇습니다. 빨리 코로나를 서로 잘 극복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건 입구입니다. 입구고, 제가 이 코로나 때문에 원래는 일을 계속 나와서 일을 해야 되는데 하루 일을 하고 하루 쉬고 이런 격일제로 돌아갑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장님이 매출이 없어서 도저히 계속해서 일은 안 되고 하루 일하고 하루 쉬고 이런 좀 격일제를 하랍니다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. 하여튼 잘 서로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쪽 돌아보면 보이시죠? 저쪽에는 제가 일하는 애나 그 테레비, 요리 주전자 있죠? 이런 거. 예, 좁은 공간입니다. 공간에 여기에는 입구입니다. 손님 받는 입구. 그리고 이거 카트기, 그죠? 그리고 요거 보이시죠? 요거는 그냥 손님들, 예, 손님들 그거 번호, 차 번호 받고, 이거는 이제 코로나의 그 손소독제 있죠, 그겁니다. 그 다음에 도장 10시간짜리 도장 찍어주고, 그 다음에 요거 7시간 도장 찍어주고 하는 이런 겁니다. 10시간짜리 7시간짜리 이렇게 찍어주는 겁니다. 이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길게는 영상을 찍지는 못하지만 계속해서 저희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나마 저희 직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게 잘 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제 직장 일하는 사장님 잠시 나간 사이에 제가 찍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좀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